할렐루야. 11월 2일 화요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입니다. 사사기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사사시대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정치체제였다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또 우리가 조금 더 확대를 한다면 사사시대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에 가장 근접한 교회 정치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치체제라는 게 어떤 것입니까? 사람들은 보통 나라를 생각할 때 항상 왕을 생각하고 또 강력한 리더십으로 백성들이 편안한 그런 상태를 기대를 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들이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만약 다윗 왕처럼 왕이 된다면 원했죠. 왜냐하면 다윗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를 하면서 백성들을 하나님으로 인도한 왕이거든요. 그래서 다윗 왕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그 모습을 계속 예표하면서 말씀으로 백성을 이제 가르친 그런 다스린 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왕은 원하는 거예요. 다윗은 뭐 계속적으로 자기 군사를 두고 궁궐을 짓고 막 이런 거에 중점을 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말씀으로 이 백성을 잘 인도하느냐, 여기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이런 식의 왕이 돼야 되는데 세상의 왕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자기의 권력을 굳건히 해서 자기가 우뚝 서고 거기에서 나라의 그런 체제를 이제 세워간단 말이에요. 사사는 그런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왕이 아니고 뭐지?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사실은 월급이 없어요. 세금도 안 걷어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군사도 없단 말이에요. 위기 때만 군사를 모으고 또 함께 협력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모아서 위기를 극복하고 평소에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백성을 잘 인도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모습인데 실제로 그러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았냐? 그렇지는 못합니다. 그냥 가장 타락한 그런 모습을 이제 나타낸 거죠. 그러니까 항상 정치도 그러합니다. 지금 이 시대가 사사시대 때처럼 왕이 없잖아요. 이제 대통령이 이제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데 이 다스리는 것도 우리는 헌법 속에 정확히 그 개념을 알고 있잖아요. 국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정치 시스템이 민주주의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대통령이 있어도 왕처럼 떠받든 게 아니에요. 그냥 4년을 하든 뭐 8년을 하든 이렇게 뭐 5년을 하든 이렇게 임기를 끝나면 그냥 평범한 시민으로 돌아가고 다음 사람이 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모든 사람이 다 주인이 되는 그런 시대를 원하는 거죠. 그럼 민주주의는 가장 뭐 좋은 그런 모습으로 이 세상에 나타납니까? 그렇지는 않죠.
민주주의는 또 인기에 영합해서 선거 때마다 인기가 좋은 사람을 뽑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 가장 정직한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누가 나에게 이득이 되겠느냐, 이런 걸 염두에 두면서 투표를 한단 말이에요. 저도 그래요. 민주당과 공화당 이렇게 생각할 때 저도 뭐 좋아하는 그런 당이 있고 나에겐 tax가 어떤 게 더 유익이 되지, 내가 원하는 신앙관과 누가 더 근접할까, 이렇게 뽑는 거지 뭐 가장 지혜롭다, 가장 정의롭다 이런 사람을 뽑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하나님이 좋은 그런 축복으로 주었어도 이 시대에 죄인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정치 시스템을 꽃피지 못하는 것입니다. 정치는 그렇다 치더라도 우리가 주안점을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 체제죠. 여러분, 사사시대 때의 그런 교회 체제와 오늘날의 교회 체제가 굉장히 비슷한 거예요. 이 교회가 꽃피는 시대, 역사적으로 보면 언제겠습니까? 교황이 있었던 시대가 교회로서는 꽃피던 시대되죠. 제가 로마에도 가보고 콘스탄티노플 이었던 그런 이스탄불에도 한번 가봤어요. 거기 교회가 있는데 정말 엄청난 그런 교회당이 있는 거예요. 그 교회당의 그런 기둥 하나가 이게 사람이 몇 사람이 둘러서 이렇게 둘러서 잡아도 그 잡기 힘들 정도의 그 큰 기둥들이 쫙 양쪽에 있고, 그 당시에 어떻게 거대한 그런 건물을 세울 수 있었는지, 기중기도 없었던 그런 시절인데 정말 어마어마한 건물을 세워놓고 거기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던 거예요. 제가 그 예배 드리는 그런 장면을 생각해 보니까 너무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정말 사람들이 다 모여서 웅장한 그런 소리로 할렐루야 찬양을 부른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시스템을 싫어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한 시대를 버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로마에 가든 또 터키에 가든 교회당이 없어요. 터키에 가면 교회당은 하나도 없고 교회당은 다 유적지가 되어 있고 관광지가 되어 있고, 그리고 거기에 이슬람교가 세웠던 모스크만 있는 거지. 심지어는 예루살렘에 있었던 성전의 자리에도 성전도 없고 교회도 없고 그 자리에 모스크가 세워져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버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버리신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서 웅장한 그런 성가대를 만들고 그 사람들이 모여서 가운을 입고 예배드렸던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이 버리신 거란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은 어떤 걸 원하세요? 하나님은요, 놀랍게도 가정교회 같은 시스템을 원하시는 겁니다. 이 정말 놀라운 거예요. 한 사람의 지도자가 주목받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다 주인이 되어서 주체가 되어서 하나님께 서서 거기서 영혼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거기서 사랑이 나누어지고 거기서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런 가정교회 시스템을 가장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사시대 때를 보는 것처럼 어떻습니까?
사사시대 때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런 시스템을 줬지만 그들은 부패한 모습으로 나타난 겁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하나님께서 민주주의를 주셨고 가정교회를 주셨는데 오늘날은 그러면 모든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꽃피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은 항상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이 다 축복을 주었다고 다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항상 우리는 타락하고 잘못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계속 이 사사기의 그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가정교회를 세워나갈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런 축복의 시스템을 우리 그런 삶 가운데 열매 맺을 것인가 고민하면서 이 말씀을 봐야 되죠. 오늘 사사기 1장 10절에서 21절까지는 초반부는 옷니엘에 대한 그런 부분이 나옵니다. 옷니엘은 첫 번째 사사죠. 그런데 그 사사가 되는 그런 내용은 3장부터 나옵니다. 지금의 내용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히 순전하여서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다 환경과 이 주변의 그런 조건들을 가지고 자꾸만 이렇게 낙심하기도 하고 평가하기도 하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그런데 항상 그 시대마다 환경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면서 그 말씀들을 실천하여서 열매 맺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옷니엘입니다. 하나님이 약속으로 가나안 땅을 주셨으면 그 약속을 믿고 나가 싸우는 거예요. 싸운다는 것은 목숨을 버릴 수도 있는데 열정으로 싸운 것이죠. 싸우면서 승리하고 땅을 얻고 사사가 되고 그렇게 하나님 축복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 초반부는 옷니엘의 개인적인 그런 그 모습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서 나아가서 승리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전체적인 그런 분위기는 어떠했냐? 두 지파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다와 베냐민 지파인데 유다가 이제 나가서 싸워서 이겨요. 나가서 우리가 여호수아의 그런 그 말을 듣고 이제 우리가 정말 싸워야겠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약속의 땅으로 가나안을 주셨는데 우리 땅을 차지해야지. 그래서 나가서 싸웁니다. 싸우는데 이겨요. 이기면 계속 이기면 되죠. 그렇죠? 그런데 싸웠는데 거기에 보니까 군사력이 좀 강한 그런 거민이 있었던 거예요. 어떤 주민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치면 탱크죠. 탱크 같은 것을 갖고 있었는데 싸우면 저 탱크가 너무 겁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건 안 되겠다 하고서 한번 양보를 하죠. 유다 지파가 이 선봉의 그런 지파인데 한번 양보를 하니까 그 다음에 바로 베냐민 지파가 나올 때 베냐민 지파도 또 여기 너무 강하네, 안 되겠네. 그래서 또 양보를 하죠. 그래서 이제 공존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가나안 땅을 약속으로 주셨고 다 축복을 주셨는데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공존하는 거예요. 약속과 대적하는 그런 주민들이 함께 공존하면서 계속 갈등이 유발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래요. 우리의 삶도.
이 민주주의를 얻기까지 얼마나 많은 그런 희생과 피가 있었습니까? 이거 그냥 얻어진 게 아니거든요. 정말 많은 역사의 발전 가운데 이루어졌는데 아직도 이 민주주의는 우리 가운데 큰 축복으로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가정교회 얼마나 큰 축복으로 다가왔습니까? 사실 기독교의 역사는 정말 너무 많은 시대에 박해가 있었거든요. 우리는 박해가 없는 시대, 자유의 시대, 마음대로 가정교회를 세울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있지만 그렇다고 늘 이 가정교회가 우리 가운데 축복으로 다가오는 것은 아니거든요. 어떤 때는 힘들기도 하고 힘에 부치기도 하고, 야, 이게 어떻게 내가 왜 이렇게 끝까지 이래야 되나, 이런 그 마음이 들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는 두 갈래길을 그냥 딱 보는 것입니다. 1장 초반부에 옷니엘의 삶과 옷니엘과 결혼한 그런 또 부인들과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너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네 하는 것을 딱 보게 되는 것이고, 또 한편에서는 이제 타락과 부패를 잉태하고 있는 유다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그런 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타락을 잉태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핑계를 대가지고 내 삶 가운데 어려운 삶을 유발하는 것을 딱 이렇게 가져오면 그 다음부터 이제 이게 가시가 돼가지고 우리의 삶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은 분명히 축복의 시대에 지금 살고 있어요. 정치적으로나 교회 시스템으로나 신앙적으로나 우리 삶은요 어려움도 많이 있지만 분명히 축복을 활짝 펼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축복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다 누리리라. 하나님께서 축복을 열어주셨으면 난 그 길로 나아가리라. 다른 누구보다도 내가 선봉에 서서 하나님의 축복을 잘 누리며 열매 맺는 삶을 살리라. 이렇게 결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말씀의 그런 내용대로 이 축복의 시대에 내가 가정교회를 잘 세워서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복된 그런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행복한 그런 가정, 행복한 목장 잘 세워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오늘 오후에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은혜 목자님, 팀 목부님, 그리고 목원들과 이모랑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선교사님은 늘 이렇게 가명을 쓰는 게 좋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이름을 항상 이렇게 미리 가명을 딱 써서 자유롭게 이렇게 이름을 항상 이야기하면 또 친근감도 있고 정확히 누구를 의미하는지 잘 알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피스토스 교회가 VIP를 잘 만나고 또 제자로 이 VIP들을 제자로 잘 세워갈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또 함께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축복의 그런 시대를 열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정치적으로도 핍박받는 그런 시대가 아니요, 누구의 종이 되는 시대가 아니요, 우리가 주체가 되어서 나라를 세우고 또 국민으로서 자긍심을 갖고 살 수 있는 시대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축복의 시대를 우리에게 열어주셨는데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축복 가운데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타락하는 그런 삶, 부패하는 그런 삶을 다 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교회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음껏 가정교회를 세우고 마음껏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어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가정교회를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또 VIP를 많이 만나는 그런 가운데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그런 삶으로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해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최은혜 목자님 강건케 하시고 기쁨으로 목장을 세울 때마다 은혜와 능력과 축복이 풍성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딘 목부님도 끊임없이 목장에 참석하면서 끊임없는 그런 그 마음으로 목원들을 돕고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희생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또 굳건한 신앙을 잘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은혜를 깨달아가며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목원들도 항상 모일 때마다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믿음의 가족으로 잘 세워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모랑 선교사님 말레이 지역에서 열정으로 사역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건강케 하시고 자녀들도 축복하여 주시고 늘 기쁨으로 선교 사역을 하면서 많은 열매 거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의 은혜 가운데 새날을 맞이했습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굳건해지게 하시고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기쁨과 은혜를 더 많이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쁜 일은 하지도 않게 하시고 생각도 않게 하시고 만지지도 않도록 역사해 주시고 늘 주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서 주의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